이렇게 일반 남자 제가 썼을 때 조금 이 안경에 비해서 이렇게 여백이 상당히 좀 많아 보이는 느낌이어서 저처럼 이제 광대가 있거나 아니면 얼굴이 좀 큰 사람은 약간 자연스러운 느낌이라기보다는 살짝 안경이 붕 떠 있는 좀 어색한 느낌인데, 얼굴이 좀 작게 보이고 싶다, 얼굴이 작게 보이고 광대가 좀 있다 이러신 분들은 요 09번을 권해드립니다. 이게 올해 신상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요 단독 상품만 나왔습니다. 따로 블루 라이트 되어 있는 렌즈가 없고 이렇게 이 데모 렌즈에 프린팅이 되어 있는 요 상품, 그러니까 조금 더 저렴한 상품이죠. 요것만 현재 출시하고 있어서 제가 썼을 때도 이렇게 보면은 얼굴을 좀 더 꽉 채운 느낌, 그러니까 좀 얼굴이 더 작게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. 아마 요 모델 01이나 04번을 썼을 때 사실 사이즈 때문에 상당히 그 선택의 폭이 좁았죠. 그리고 어쩔 수 없이 포기를 하고 이렇게 했던 분들이 있었을 건데 이제 요 모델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두려움 없이 착용할 수 있다는 사실.